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겠습니다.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야 되죠. 첫 번째 부등식을 풀면은 x를 이항시키니까 x값은 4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왔습니다. 그죠? 두 번째 부등식도 풀겠습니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다. 2차식이 인수분해가 돼요. 그쵸? 자, x 마이너스 5와 얼마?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와 5일 때 x축과 만나는 아래로 볼록인 이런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, 그죠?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얼마죠? 5가 되는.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? 이 값이 0보다 작아야 된다. 이게 0보다 작은 거잖아요. 그쵸? 0은 아니고 0보다 작은 거니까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고, 이 부분에 해당되는 x값은 여기 있는 거죠. 여기. 그죠? 그래서 x값의 범위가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예요. 자, 두 번째 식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것과 이거의 연립부등식이라는 것은 둘의 공통 부분이에요. 이거도 되고 이거도 되고. 그러므로 최종적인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4보다 작아야 되겠네요. 그렇죠? 이게 구하고자 하는 해의 범위예요. 그런데 이 범위 내에서 정수를 구하라 해서 정수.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0이라는 정수가 있고 1이 있고 2가 있고 3이 있고 4는 포함 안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총 몇 개? 4개가 있네요. 4개. 그죠? 정수의 개수는 4. 즉 답은 4번입니다.